아쉬운 게 많죠. 뭔가 서로 맞는 것도 없는 것 같고 서로 그리고 솔직히 말하면 감독님이 어떤 컨셉인지도 솔직히 모르겠고 그때그때 맞춰서 한다고 하시는데 뭔가 항상 아쉽고 애매한 게 있는 것 같아요. 반등이 필요하긴 해요. 반등을 해야 상승에 갈 거고, 그렇다고 뭐 아직까지는 하스는 안 내려갈 것 같긴 해요. 아, 할 말이 많지만 좀 뭔가 뚜렷한 색깔과 뚜렷한 전술이 필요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경기력이 전반기보다는 솔직히 일 로빈 때보다 많이 아쉽다라고 생각이 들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조금이 선선해지니까 선수들이 다시 힘을 내서 일 로빈 때처럼의 경기력이 돌아온다면 충분히 상승세에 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일단은 그래도 상위 스플릿을 목표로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저희가 일 로빈 때처럼 조금 더 분위기 끌어올려서 경기에 임하고 좀 더 경기력이 좋아진다면 충분히 상위 스플릿에서 겨, 아챔을 위해서 승부를 겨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제 부진한 이유가 초반에 먹혔던 전술이 이제 타, 다른 팀한테 읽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새로운 전술을 가져와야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세 경기 동안 확실히 바뀐 걸 보여주지 않으면 진짜 하위 스플릿 갈 생각도 하고 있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새로운 선수들이 잘 하면은 내년에는 갈 수 있지 않을까요?
뭔가 좀 손발이 잘 맞지 않는 느낌이 많이 들어서 휴식기 동안 집중력을 많이 갖춰졌길 바라, 바라고 있습니다. 전북은 일단 논외로 해야 될 것 같고요. 김천하고 서울인가요? 밑에가? 김천, 서울하고 좀 많이 벌려 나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충분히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투자를 또 많이 해주시기 때문에.
좀 더 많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많이 힘들어도 나중에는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우승까지는 힘들어도 이 등까지는 보고 있어요. 예.
내년에 아챔 나갈 수 있을지.
예, 가능하다고 보여요.
이 스쿼드에 이 정도 돈을 투자했는데 약간 이런 순위가 너무 올라가지 않고 승리도 없고 하는 거 보면 약간 아쉽고 약간 프런트 문제가 있지 않나 좀 싶어요.
아쉬우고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는
음.
오십 대 오십 정도.
전술의 다양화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A 플랜이 있어서 가다가 막히면 다음이 있어야 되는데 그 다음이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경기를 하다 보면 중원, 중원 삭제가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마음 같아서는 아챔권에 들어가면 좋겠는데 좀 불안불안해도 그래도 이 위까지는 바라봅니다. 이 위를 소망해봐요. 소망해보는 거죠. 나갔으면 좋겠어요. <laughs> 나갔으면 좋겠고.
이제 앞으로 선수들이 많이 바뀌고 그래서 그렇다고 생각을 하고 아마 훈련을 통해서 많이 좋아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은 기운 주면 아마 우리 상위 스플릿에 충분히 남고 저희가 이제 일 등은 조금 지금 아쉬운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하여간 이 등은 고수할 거라고 생각하고 믿음을 갖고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작년에도 그렇게 믿어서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래서 올해도 한번 믿어보면 분명히 위에 딱 할 수 있도록 해주실 것 같아요.
속, 속상한데 잘할 거라고 믿어요. 랑 점수 차이가 더 조금 나잖아요. 좀 선수들이나 감독님이나 더 분발해가지고 안정적으로 상위권에 안착했으면 좋겠습니다. 무조건 볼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저희는 지금 내년에 해외를 가려고 미리 와이프들의 허락을 받고 있습니다. <laughs> 네.
작년에 하위 스플릿에서 좀 잘해서 K리그 원에 좀 잔류 성공했는데 올해는 하위 스플릿을 좀 안 갔으면 좋겠습니다. 팬 입장으로서.
감독님이 어, 약간 원톱 전술에 대한 고집을 조금만 꺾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네, 저도 아직 챔피언스리그 나가면 정말 좋겠습니다. 나가서 만약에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다른 나라로 원정을 가면 꼭 가고 싶습니다.
아, 말, 말할 건 많은데 그냥 선수들 열심히 하고 더운 날씨에 그러니까 감독님도 열심히 하고 믿고 따라가는 거죠. 저희는 팬으로서.
그, 그래도 아직 그래도 아직 점수차가 크게 나지는 않는다고 하지만 그래도 크게 뒤처지지만 않는다면 그래도 아직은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해외 원정 가게 된다면 해외 원정 계획 있으세요?
음, 한 일본 정도면 갈 수 있습니다.
좋은 선수들 많이 영입한 거에 비하면 당장 결과가 안 나오긴 하는데 이제 감독님이 이제 조리를 잘 해서 반, 작년처럼 반전의 경기가 오늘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사 위 이상을 해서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를 갈 것 같습니다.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갈 것 같아요?
네.
해외 원정 간다고 하면
가능합니다.
보내주실 거예요?
네, 네, 가능합니다.
제 일본이요.
일본.
저는 일단 상위 스플릿 들어가서 어, 아챔 티켓을 따는 걸 네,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혹시 내년에 원정 가게 된다면 가실 의향이 있으신지?
원정 어, 뭐 생업에 지장이 없으면 가까운 일본, 일본 쪽 걸리면 한번 가고 싶긴 한데 네.
이제부터라도 이제 반전해서 하면 일 등은 좀 솔직히 무리라도 이 등은 충분히 할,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진짜 아침 가려고 하나은행에서 적금 드는 거 십만 원씩 매달 넣고 있습니다. 저는 일본, 일본 아직까지 제가 일본 한 번도 안, 가, 안 가봐서 일본 가고 싶어요.
적어도 이 위 해서 꼭 내년에 아챔 나가서 꼭 아시아로 가는 열차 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가고 싶습니다. 일본, 일본이나 뭐 동남아.
이번에 선물이 좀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기대하고 있는데 내년에 아챔 갈 수 있을까요?
네. 네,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만약에 해외 원정 가게 된다면 두 분이서 가실 의향이 있으신지?
어, 가야죠. 꼭 가겠습니다.
간다면 어느 나라?
영국.
영국? 영국까지. 영국까지 가려면 클럽 월드컵 나가야 되는데.
아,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마지막 라운드 끝나고 챔피언스리그 진출을 축하하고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내년에 원정 경기 해외
가야죠. 당연히 가야죠. <laughs> 그 이천 년 초반에 챔피언스리그를 한번 나가긴 했지만 그땐 저도 어렸고 어떻게 보면 저에게는 첫 챔피언스리그가 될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진출한다면 무조건 원정 갈 생각입니다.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서아시 쪽으로, 서아시아 쪽으로.
서아시아 쪽으로.
네.
클럽 월드컵까지 생각하고 계신 거예요?
당연합니다.
아시아 챔피언십 나가게 된다면 가족들하고 해외 원정.
아, 당연히 있고요. 일단은 그걸 위해서 일단은 올해 일단 상승은 물론이고 아챔을 가기 위해서 마지막 남은 경기 끝까지 화이팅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뭐 부담스럽지 않은 뭐 일본이라든지 뭐 동남아라든지 뭐 조금 더 나아간다면은 뭐 광주처럼 또 사우디까지 갈 의향이 있습니다.
가게 된다면 혹시 해외 원정 애기랑 아기랑 같이?
어, 여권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네. 어, 가게 된다면 어느 나라 좀 선호하세요?
어, 사우디는 가야 되지 않을까요?
사우디 정도?
네.
우리 어디 가고 싶어요? 아침 갈 수 있을까요? 가요? 어, 이 위 하게 되면 아침 리그 갈 수 있다는 얘기인데 내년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갈 수 있을까요?
네.
네.
혹시 가게 된다면 해외 원정 갈 수 있는지?
오, 한 이 등 하면 한번 생각해 볼게요. <laughs> 아시아니까 아무래도 가까운 일본이 좀 가기가 낫겠죠.
무조건 가야죠. 네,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미국?
어, 미국?
미국은 아시아가 아닌데 클럽 월드컵까지 가야 되는데.
아, 미국은, 미국은 안 되나? 아, 아, 그러면은 베트남, <laughs> 베트남? 베트남 너무 좋더라고, 베트남.
베트남 정도?
저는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가게 된다면 해외 원정 가게 된다면 어느 나라?
저 일본 정도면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되게 먼 나라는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경비 문제도 있고.
저 여권 만들려고요. 갑니다, 우리는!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웃고 있을 거라고 상상을, 희망을 갖습니다. 모, 모르죠. 선수들 손에 뭐가 들어있, 들려있을 수도 있고 아직은 희망을 가져야죠. 현재 성적으로는 가는 성적이잖아요. 근데 이거를 어, 어떻게 유지하고 계속 이어가냐 문제인데 뭐 희망적인 거죠. 그냥 가고 싶어요. 아, 가고 싶습니다. 일단 첫 게임은 저는 일본 가고 싶어요. 중국보다 일본이 좀 더 자유롭잖아요. 그래서 일본 또 가깝고, 그러니까 일본하고 첫 게임은 붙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팬들도 많이 가고 좀 멋있는 모습 좀 보여, 보였으면 좋겠습니다.